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수언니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신 사연을 통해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사연 먼저 읽어볼게요. 영수언니, 저의 고민은요, 일과 삶의 분리가 안 된다는 겁니다. 민원대 칠 개월 차, 저희 구는 복지 민원대가 한 명이라 제가 A부터 Z까지 한부모, 장애인 수급 신청 다 하는데 민원인을 직접 상대하다 보니 기본적으로 화가 많은 사람, 짜증내는 사람, 욕하는 사람, 가끔 성적인 말도 하는 사람도 있음 등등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이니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람 자체에 진절머리가 나는. 곰곰이 생각해보니 일을 시작하고 난 이후로 친구 만나는 것도 만나서 깊은 고민을 나누고 하는 게 피곤한. 너무 피곤하달까 사람 말소리가 듣기 싫어 집 오면 티비도 안 틀고 고요하게 있어요. 일과 삶의 분리, 그리고 감정 소모를 덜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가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할 때 조금 말을 편하게 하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서 친구에게 이야기한다 생각하고 혹은 제가 정말 아끼는 동생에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정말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야기 해볼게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루에 몇 시간 하지? 보통 여덟 시간? 아니면 출퇴근 시간 포함하면 아홉 시간 정도를 일한단 말이야. 그럼 내가 이 직장을 꾸준히 다닌다고 가정해볼게. 그럼 우리는 인생의 삼분의 일 아니면 어쩌면 내 인생의 반을 직장 생활에서 보내게 되어 있어. 그런데 내가 신규 때 느꼈던 감정이 어떤 거였냐면 정말 하루하루가 지옥 같고, 왜냐면 내 그 지옥 같던 이유가 오늘은 어떤 무시당하는 상황이 나한테 올까, 어떤 민원인이 나에게 막말을 할까, 혹은 내가 모르는 어떤 걸 물어볼까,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괴로운 거야. 그래서 출근할 때 울기도 했고 나는 주말에 푹 쉬지도 못하고 월요일 출근할 걸 생각하면서 엄청 울었던 기억이 많아. 거의 신규 육 개월 그리고 일 년 넘을 때까지도 계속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정말 다 해봤거든? 그런데도 나는 내가 눈물이 멈추지가 않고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주말에도 일과 내 삶을 분리해서 쉬지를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내가 보통 직장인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면 뭐 운동을 해라, 그림을 배워라, 악기를 배워라, 아니면 여행을 가라 이런 이야기 정말 많이 해주거든? 그래서 나도 정말 많이 다 해봤어. 심지어 나는 야간에 업무 끝나고 나서 미술치료사를 따려고 그 대학원, 대학교? 거기 야간 수업을 간 적도 있었어. 그런데 나의 이런 지긋지긋한 삶이 끝나지가 않는 거야. 나도 사연자분처럼 집에 오면 그냥 조용히 있고 싶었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아예 사람 만나는 것 자체, 인간에 대해서 너무 싫은 감정만 쌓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은 내가 정말 다 취미생활 다 해봤거든?
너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어떻게든 너의 보람을 찾아야 돼. 그러니까 너만의 어떠한 보람, 의미를 찾아야 돼. 그 보람과 의미가 크고 거창하지 않아도 돼. 그 소소한 의미를 발견해야 되는데 그 소소한 의미를 발견해야 너가 지금 처한 상황, 그 지옥 같은 상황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 나는 정말 신규 때 특히나 매일 도망가고 싶고 답답하고 그랬거든? 내가 더 왜 그랬냐면 나는 사실 공무원 되기 전에 사회복지 법인에서 일을 하다가 온 사람이었어. 그곳에서 일할 때는 내가 막 몸으로 일하고 내가 일했던 결과물이 도출되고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뿌듯하고 이런 감정이 항상 매일 있었단 말이야. 그런데 공무원이 되고 나니까 너 때문에 수급자 떨어졌다. 너 때문에 차상위 떨어졌다. 네가 잘 몰라서 내가 서비스를 못 받은 거다. 항상 나를 탓하는 민원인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리고 내가 모든 서비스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일을 할 때마다 계속 찾아보는 그 과정이 나를 더 주눅들게 만들고 지치고 소진시키는 상황이 너무나 많았어. 그래서 그때 든 생각이 내가 이렇게 욕 들으려고 공무원 됐나? 내가 이렇게 지적질 당하면서 일할 만큼 잘못한 건가? 심지어 나는 문화누리 카드를 발급하는 일도 했었거든? 그 카드를 나에게 던지는 민원인분도 계셨어. 그 상황에서 나는 정말 회사를 그만두고 싶었고 자꾸만 매일 더 내 감정에 나는 더 매몰되었어. 그래서 결국에는 공무원을 그만두고 내가 다른 일을 해야겠다. 난 여기를 떠나야겠다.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았던 거야. 그래서 그만두게 되었고 이직을 하게 되었지. 하지만 내가 이직하고 나니까 사람 사는 게 다 똑같다고 나한테 어떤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야. 오히려 내가 그때 생각했던 건 이런 거였어. 아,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내 마음속에 심어놓은 것이 내 태도로 나오고 그 태도가 행동으로 나오고 그 행동이 결국은 내 감정을 좌지우지한다. 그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너한테 정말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는 사실 직장과 삶은 분리되기 어렵다는 거야. 정말 쉽게 그냥 컴퓨터 끄고 나갔으니까 더 이상 생각 안 하면 돼. 넌 월급쟁이잖아. 이렇게 쉽게 얘기해 줄 수 있거든? 그런데 우리는 사람인지라 직장과 삶을 분리하기가 정말 꽤나 어려워. 그래, 나도 알아. 너가 정말 노력하고 있고 민원인분들이 오셨을 때 어떻게 응대해야 될지 항상 매일 고민하고 있을 거고 네가 아무리 잘하려고 해도 계속 소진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거라는 것도 정말 너무 잘 알고 있어. 그래서 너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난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어. 이건 나도 하는 방법인데 내가 만약에 열 명의 민원인 서비스를 오늘 받았다 라고 치면 그 중에 여덟 명, 아홉 명은 나에게 막말도 할 수 있고 좀 기분을 안 좋게 할 수도 있어. 하지만 그 중에 단 한 명은 정말 평이하게 오신 분들이 많거든. 그리고 그분들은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의 서비스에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아닌 나의 정보에 되게 감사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할 때 그 의미를 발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그 단 한 명이라도 우리를 통해서 도움 받으신 분이 있다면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 그리고 내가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이 있는데 뭐냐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민원인분들은 본인의 욕구를 가지고 찾아오셔. 수급자 신청이던 장애인이던 차상이던 뭐 한부모던 아무튼 본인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오시는 거고, 그분들이 원하는 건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어떤 정책이야. 그런데 이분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누가 필요하냐? 우리가 필요해. 이분들은 우리가 없으면 이 서비스를 신청할 수가 없어. 요즘에 아무리 뭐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 복지로로 신청하세요라고 해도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 서비스, 이 서비스와 지금 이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누군가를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거야. 나는 그래서 이 생각까지 하면서 이게 내가 하는 일의 가장 중요한 점이다. 내가 사회복지를 전공한 이유도 누군가를 도와주고 이걸 통해서 보람되는 일도 있지만, 우리가 정책을 집행하는 공무원이잖아? 공무원도 정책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내 스스로가 사회복지의 한 부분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 대신 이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 하지만 적어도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동에서 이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내가 여기에서 처리하지 않으면 이분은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 그렇게 나는 생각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그 다음으로 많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전화 민원도 진짜 많이 오잖아. 전화로 여러 가지 사회복지 서비스 물어보시는 분들 많거든. 사실 나도 잘 몰라. 그래서 인터넷 뒤져보고 내가 지침 찾아보고 하는 일이 굉장히 수고로운 작업이기도 해. 그런데 나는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 우리는 원하는 정보를 찾고 싶을 때 블로그, 유튜브, 인스타그램 다 뒤져볼 수 있잖아. 그런데 대부분 전화하시는 분들 보면 좀 연로하신 분들이 많아. 그분들은 이 전화 한 통이 그냥 정보의 전부인 거야. 이분한테 내가 그런 정보 없다라고 하면 그분 인생에 그 정보는 더 이상 없는 거고, 내가 그 정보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분은 희망이 보이는 거야. 거꾸로 생각해보면 어때? 내가 지금 나이가 많이 든 할머니가 돼서 진짜 원하는 서비스가 있는데 전화를 했어. 그런데 그냥 거기에서 아, 그런 거 없습니다. 없다. 그냥 부정표현만 들으면 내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 그래서 나는 그 민원인 입장도 한번 되어보고, 내가 그 전화 민원을 응대해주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에게 세상의 어떤 정보를 내가 전달하는 전달자가 됐다. 그렇게 생각해보는 것도 진짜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 왜냐면 그분은 우리가 알려주지 않으면 그분 삶에서 그 정보는 없는 거거든. 그래서 그분은 그 정보, 그러니까 그 사회복지 서비스를 영원히 사용하실 수 없을 수도 있는 거야. 이거는 내가 공무원을 임용되고 그리고 의원면직을 하고 다시 공무원이 되면서 내가 정말 내 마음의 변화가 크게 일어난 것들을 너에게, 그러니까 내가 아끼는 친구이자 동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인 건데, 내가 마음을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그렇게 많았던 악성 민원들에 대한 빈도수가 정말 많이 줄었고, 이거는 내가 지금 몇 년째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경험이야. 그래, 나도 나한테 막 억지 부리고 떼쓰고 심한 말 하는 사람들한테 절대 친절하게 나가지가 않아. 나도 사람인지라 그분들이 나한테 나쁜 말 하면 되게 기분이 안 좋거든? 그렇다고 내가 막 굽신굽신 하면서까지 서비스를 응대해야 된다? 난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 나는 객관적인 정보를 드리는 사람의 입장인 거잖아. 그리고 회사에서 나 지금 직장인으로서 일하고 있는 거지. 내가 그 사람하고 싸우려고 있는 게 아니거든? 난 이제 그럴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소진되고 있는 친구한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내가 좋아하는 문구 중에 하나인데 뭐냐면 one of them. 그냥 그들 중에 하나라는 거야. 그렇게 악성 민원도 one of them. 그냥 그들 중에 하나다. 정말 이런 안 좋은 상황도 one of them. 그냥 그런 상황들 중에 하나다. 나 그냥 그렇게 끊어버리기로 했어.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그것에 내 감정에 매몰되는 게 너무 아깝고 그것보다 더 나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내 에너지를 뺏기고 싶지 않았어. 그리고 내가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음, 내가 꼭 친절하지 않더라도 민원인분들과 상담을 마치고 나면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나는 조금 더 알려드려. 아니면 그냥 우리 동네에 팜플렛 되게 많이 오잖아. 그럼 그냥 그 팜플렛 좀 몇 개 챙겨드려. 그럼 그분들은 본인들이 몰랐던 정보도 취득하고 아, 이런 것도 주네 하면서 엄청 고마워하셔. 진짜 소소한 건데 그조차도 되게 고마워하시거든. 우리가 사회복지를 전공한 이유가 뭐야? 아니면 너가 사회복지 공무원이 된 이유가 뭐야? 그냥 공무원 돼서 마음 편하고 몸 편하려고 일하는 거 아니잖아. 적어도 앞에 사회복지란 타이틀이 붙었으면 나는 누구보다 일반 행정보다 우리가 한 걸음 더 가야 된다고 생각해. 그런데 그 한 걸음이 큰 걸음이 아니어도 돼. 그냥 다른 사람은 주지 않았던, 누군가는 신경 쓰지 않았던 그 일 퍼센트의 정보만 조금 더 드리는 게 나는 우리 차별성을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 스스로가 어떤 걸 챙겨드리는 역량이 안 된다면 후원 물품이 들어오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추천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분들을 엑셀에 정리해놨다가 한 번씩 추천하는 것도 나는 좋은 방법 같아. 난 이거 되게 많이 쓰거든. 나랑 상담하면서 어, 이 어르신이 되게 어려운 상황이시네. 홀로 사시네. 뭐 자녀분들이 없으시네. 아니면 어떤 분은 뭐 친부나 친모가 없으시네. 이런 분들을 좀 엑셀에 적어놨다가 대상자 추천을 해달라. 어디서 후원이 들어왔다라고 하면 난 그분들을 적극 추천해서 동사무소에 오셨으면 나중에라도 뭐 하나라도 좀 받으시면 그래도 이 지역에서 나를 좀 기억해 주는구나. 나를 신경 써주는 부분이 있구나. 라고 되게 고마워하실 거야. 자, 우리가 동주민센터에서 일하다 보면 내가 서류 받는 기계인가? 이렇게 스스로를 작고 초라한 존재로 느낄 수도 있어. 나도 신규 때 그랬으니까. 우리가 수급자, 차상위, 장애인, 한부모 정말 많은 서비스를 받잖아. 뒤바꿔보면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가 지금 힘든 이유도 우리가 지금 소진되고 있는 이유는 우리는 그런 분들을 서비스 신청 받을 수 있게 우리가 최전방에 있는 요원인 거야. 어떻게 보면 누군가의 인생에 정말 모래 한 줌도 안 되는 정말 작은 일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일 수도 있거든. 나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에, 적어도 내가 하는 일에 내 스스로가 의미를 부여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않으면 나의 이십사 시간에 삼분의 일을 보내는 이곳, 어떻게 보면 인생의 반 이상을 보낼 수도 있는 이 직장에서 내가 소진되면 일어나기 정말 힘들다는 거야. 요즘에 임용된 지 오 년 차 미만의 신규 공무원 퇴사율이 점점 올라가고 있대. 아무래도 과도한 업무도 있고 또 보수적인 조직 문화, 그리고 급여도 낮은 환경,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을 거야. 하지만 그에 반해 누군가는 우리를 보면서 이렇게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따뜻한 곳에서 일하고 더울 때는 에어컨 바람 밑에서 일하고 너무 좋은 환경에서 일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 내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누가 맞냐 틀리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스스로가 이 길을 택했다면 내가 이곳에서 의미를 찾고 내가 이 길을 통해서 내가 어떤 걸 이루고 싶은지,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이 일이 주는 나에게 영향을 주는 게 적어도 부정적인 에너지로 나를 매몰시키지는 말자. 분명히 이곳에서 너가 일하는 이유가 있다, 목적이 있다. 그리고 네 삶에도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나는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오늘 너의 고민을 듣고 막 여행을 한번 갔다 와봐. 아니면 취미생활을 가져봐. 아니면 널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정말 못됐어. 이런 위로의 말을 주지 못해서 미안해. 너가 기대했던 답변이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런데 내가 긴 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짧은 기간을 재직하면서 느낀 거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뜻대로 되는 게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그저 내가 그냥 매일 하루하루에서 어떤 의미를 찾아야 된다. 그 의미가 단 일 퍼센트여도 괜찮다. 그렇게 너의 차별성을 찾고 그 너의 차별성이, 우리 개별적인 차별성이 난 우리 전체 사회복지 직렬에 아주 긍정적인 차별성을 가져올 거라고 생각해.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칠게. 또 궁금한 게 있거나 듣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댓글 남겨줘. 다음에 만나. 안녕.